싱글벙글 십덕 행사 오십만 원 입장권 고로시. <laughs> 제목이 제목이 혼란스러운데, 자, 오늘자 일러스타 패스 오십만 원짜리 ultra gorgeous 어쩌고 철야 입장권 산 사람들 입장하는 모습이래. 나는 철야입니다. 여러분의 관심을 받겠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뭐냐면 밤샘 새벽 대기는 인정 안 한다. 그러니까 그래도 그렇지 기다렸는데 하는 사람들이 나왔대. 쿰척쿰척. 그래서 이번엔 방향을 바꿔가지고 Great Gorgeous Ultra First Class 입장권을 사십구만 팔천 원에 판 거야. 철야를 자중해달라는 의미의 이벤트성 입장권입니다. 근데 남들 보는 앞에서 완장 달아주는 거 못 참지 하고 열 개 이상 팔렸대 이게. 자, 그래서 고적대랑 이 날씨에 같이 입장을 했다고 합니다. 다시 한번 볼까요? 우리 영광의 얼굴들 개멋있다 진짜. 손 흔들고 있어. <laughs> 오타쿠들의 상상력을 쉽게 보지 마십시오. 문제는 내년에도 저지랄을 하겠다.